그리고 이제 질문해 주신 이 엔에프씨라는 거는요, 어, Near Field Communication의 약자입니다. 말 그대로 이제 근거리 무선통신을 의미하는데요. 즉, 어, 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십삼 점 오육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로 두 전자기기가, 어, 서로 통신할 수 있게끔 이렇게, 어, 해주는 그 무선 통신 기술을 말합니다. 아, 이 기술은요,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애플페이라든지 삼성페이 이런 그 모바일 결제를 비롯해서요, 차량용 디지털 키, 그리고 이제 smart door lock, 그리고 물류 추적 및 정품 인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되는데요.
네.
어, 쓰리에이 로직스는 여기에 사용되는 칩을 설계하는 회사입니다.
아.
어, 이십일 년 동안 엔에프씨 이 칩 설계에만 매진을 한, 한, 하면서 이 국산화에 성공을 한 유일무이한 기업이라는데, 아, 이 포인트를 줄 수가 있겠고요.
네.
어, 시장에서 이제 이 기술을 주목하는 이유는요, 이제 이천이십칠 년부터 유럽연합을 필두로 해서 의무화가 되는 그 디지털 제품 여-, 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. 디피피라고 하는데요. 어, 이 디지털 제품 여권은요, 이유 내에서 유통되는 모든 제품의 그 생애 주기 정보, 그리고 이, 이 부분을 그 디지털로 수집, 저장, 공유하는 그 제도인데요. 어, 말하자면 이제 제품의 생산을 비롯해서 유통, 판매, 그 사용, 어, 재활용 등의 전 과정이 여기에 담기게 되고요. 어, 제품 그 내구성이라든지 재활용, 그리고 수리 가-, 가능성, 그리고 재활용 원료에 대한 그 비율, 그리고 환경 발자국 등 제품의 그 지속 가능성 정보까지 모두 포함하게 되어 있습니다.
상당히 범위가 넓네요.